원래 1대1도 올리고 5대빵 아닙니다.
5대1?
와! 잠시만!
어?
제발.
어?
이기면 치킨, 이기면 치킨.
어?
나, 맞지, 맞지?
아.
맞지?
오늘 잘 맞추시는데?
아니, 나 진짜 시작하자마자 맞은 게 좀 에바였어.
핸디캡?
이기면 피자, 이기면 피자.
핸디캡이니? 조용히 해, 파파야. 자존심 상하니까.
이기면 피자.
이기면 한우.
이기면 피자.
이기면 피자, 오케이, 오케이.
이기면 한우.
나 도미노로 먹는다. <laughs>
어? 이기면 피자?
아,
어어어!
제외, 제외, 제외. 현 랭커 제외.
제외, 제외.
현 랭커 제외요.
현랭커 제외 뭐야. 아, 쫄아다. 쉼티형이 왜 뺐지?
나는 돈을 쓰라는 게 얘기인데, 이제 뭐.
호도도도도도. 아, 잠깐만요. 어디 계십니까?
아싸, 질풍참 못 껐다.
아, 조용히 좀 해봐, 재진아. 진짜 너무 시끄럽다. <laughs>
어? <clears throat>
아싸, 또 질풍참 못 껐다.
<laughs> 어디 계세요? 저분 나 봐주는 것 같은데? 싫어요? 잠깐만. 핫짭? 못 올라가? <laughs> 아,
어, <laughs> 벌써 2대 0까지 왔죠?
처참.
안주다.
한조야?
아야, 이거 해볼만하다. <coughs> 혹시 몰라.
아, 투사체네. <laughs>
아, 투사체 에반데.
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
나는 그래도 그나마 하는 게 에임캔데.
이기면 한조, 이기면, 아니, 이기면 한우, 이기면 한우.
이게 왜 한 조래? 씨.
한우.
용의 눈으로 봐라.
누굴 위한 싸움인가.
이기면 한우.
치맛살.
이만 하나? 와, 존나 아파. 사람 살려.
아, 파파 뱃살.
뭐?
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.
봐봐. 벌써 3대 0까지 왔어.
<laughs> 아니, 너무 잘해. 아, 왜 또 투사체냐.
이거 이기면 내 집문서.
알았어, 오케이.
어?
진짜.
김문서?
야, <laughs> 집문서에 왜 흥미를 느끼시지?
형체가 없.
다 투사체야, 오바야. 스킨 하나도 안 떠네.
엄마.
작은 차지일 뿐.
까만 거 달렸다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두 개씩 채우고 던져, 다들.
<laughs> 잠깐만.
어, 너 거울이야?
풀렸어. 부조 풀렸어. 이 누나 에임 떨려.
어,
나도 시댕 도망가.
아니야, 이거 피차, 피차, 피차. 파란 칸이랑 피차, 이거.
어, 알아, 알아.
헤드 따였어.
뭐야?
헤드 따였어.
아니, 아니야.
어, 어,
아!
오, 야,
<laughs>
집문서 없어질 뻔했다.
김문서 지켜드렸다 내가.
주문서 지켜드렸다.
문서 없어질 뻔했다.
스캔 하나 나왔다.
아, 진짜. 아.
너희 곁을 걷는다.
진짜, 제발.
죽음을 맞이해라.
아, 왜 이렇게 크게 말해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이번에 위치가 바뀌었죠? 약간 좀 전 것 같은 젠야타 같은 상황.
위치 변경.
어,
아니, 왜 난 왜 이렇게 아파?
아멘.
아멘. <laughs> 진짜 아멘. 오! 오!
적을 처치해.
이걸 노렸다. 1점 그래도 딱 내 자존심.
아, 잘하시는데?
아! 위도우다. 이겼다.
잘 가.
위도 진짜 못해요.
<laughs> 이겼다.
잘 가.
거짓말 좀 위도 제일 못해.
<laughs>
진짜.
난도우.
아, 어머니, 아버지 이기게 해주세요.
갈고리 당겼죠?
어우, 야, 에바.
저격수야. 어설픈걸?
아, 이게 안 맞네.
누나 수전증 있어?
나 수전증 있어. 나 지금 개 떨리거든?
오,
아, 뭐야. 아, 나 맞은 거 아니구나.
우와!
무엇?
이거지.
잘하시는데?
무엇?
<laughs>
무엇?
아, 이번에도 이겼네요. 아, 맥크리가 나와버렸네. <laughs> 무엇이니? 아, 니네 진짜 어이없다, 얘들아. <laughs>
잘 쏘시는데?
아. 우와, 뭐야?
헤드 맞어, 헤드 맞어, 헤드 맞어.
아, 그래?
깡깡.
아, 이런.
어?
아, 와, 두 번 끝났어.
어, 까비. 헤드 쐈는데.
하, 한 대 맞으면 되는데 왜 안 맞냐고, 이게. <laughs>
도전장 내밀게요.
도전장 내, 아니. 집어 넣으세요. 그 도전장 주머니에 다시 집어 넣으세요.
아, 스크림 하자, 스크림 하자.
스크림 합시다. 파파는 내가 떠봤는데, 쟤는 아니야.
네.
<laughs> 쟤는 내가 감히 제 앞에서 마우스를 치면 안 돼. <laughs> 아, 개 아까워, 저거. 그래서 저 가까이 가가지고 주먹으로 칠까 생각도 해봤거든?
아깝다.
<laughs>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서. 참았다.
저 관전 냅둬보셈.
진짜 똑같잖아요.
응?
진라면 끓여옴. 기다. 관전 냅두셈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맞아. 나 피방에서 게임하고 있다 EMP 맞음.
자, 다음 재진이. <laughs> 존나 건방지네, 나. <laughs>
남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감히 까불어보기.
위도우메이커.
저 누나 잘 쏘는데?
충분해.
뽀록샷이야. 근데 너도 에임 하잖아. 아, 여기가 아니네.
나 투사체밖에 안 쓰는데.
아하, 맞다. 투사체를 잘하는 거지. 그래도 하긴 하잖아.
저격
아, 씨, 저거 헤드인데. 아. <laughs>
0대 1.
풀샷 안 된 거 에바야.
전투 메이.
와, 메이 스킨 있네?
전투 시작.
좋다, 야.
이거 우클릭전 하자.
메이 스킨 너무 좋아.
이거 우클릭전 하자, 이거.
그래. <laughs> 아, 내가 더 불리하잖아, 이 사기꾼아.
아, 그런가?
아닌가? 아니? 해봐. 나 우클릭 진짜 못 맞췄는데. 봐봐, 못 맞춰. 안 맞아. 인게임에서도 잘 맞춰본 적 없어.
아니, 우클릭전 하자니까 이거 바로 왜 좌클릭 쓰고 있네?
응? 몰라. 와! 나 우클릭을 못 써. 나 인게임에서 탱커도 못 맞춰. 우클릭으로. <laughs> 아, 선발아, 에바야, 진짜.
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.
너무 잘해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 이따 봐. 안녕, 해킹 시작.
아, 뭔데? 아! 아! 도대 다시.
아, 내 귀가 더 아파.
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. 놀랐어?
아, 그거 알아? 다 보여.
아, 진짜? 유감이다.
그 말은?
아,
어, 나도 보이나?
나 보고 싶었어?
아, 그런가? 우리 둘 다 보이는 것 같은데?
곧 올게. 안녕.
아! <laughs> 아.
톡?
점수 같이 들어간다. 0대 3.
아니, 왜 거기다가 왜 그걸 깐 거야? 그냥 맞춰야지, 정말.
전투 시작.
우리를 진화시킨다.
나 어디 가냐? 아, 내려와라. 에?
이리 와. 딱 이리 와. 이리 와. 아! 아! 야! <laughs> 아, 나 이거 소리 너무 질러가지고 영상 못 올리겠다.
아니야, 누나가 얼마나 고통받는지 올리면 될 것 같아.
아, 존나 싫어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아, 둠피스트도 이길 수 있었는데, 진짜. 그게 왜 안 죽여? 이해할 수가 없네. <coughs>
네미.
나이스, 개색. 넌 죽었다.
<laughs> 나 어떡해?
하나, 둘, 원탱, 얏! 아이, 둘, 야,
와, 씨. 이걸 쓰면,
누구한테 배운 솜씨인지.
거기서 그게 맞아, 왜?
<laughs> 그게 맞니? 일직선으로 와서 그래. 너가 방심을 했다는 거지. 나를 우습게 보고. 오케이? <laughs>
나 솔저는 진짜 못하는데?
나도 못해. 진짜 리얼 예전에 솔저마다 요즘에 아예 안 해갖고 호구 다 됐음. 뭐야?
트페 깔아라, 재진아. 아, 뭐야, 어떻게 죽은 거야? 이게 보여?
어?
<laughs> 아, 너.
아니, 누나 발소리.
아니, 가까이서 맞추는 게
어.
신기하다. 아, 너 야타하지? 샹. <laughs> 아, 진짜 상처뿐인 결투였다, 정말. 아, 쟤 에바야, 와. 찌찌뽕 저거. 괜찮아, 하나 이겼다. <laughs> 아우, 짜증난다. 괜찮아, 재진이한테 졌으니까 화는 안 난다. 로밍이 같은 애한테 져봐.
아?
진짜, 진짜 그 하루 동안은 진짜 아무것도 못해.
나 말한다. 나 말한다. 나 이거 말하러 간다.
어, 말해! 말해. 뭐 하려고, 파파? 빠르게 한 판? 무슨 한 판? 어쨌든 이제 스크림. 5, 2대2. 솔깃. 솔깃. <clears throat> 섬멸? 뭐가? <coughs> 섬멸 아까. 내가 팀빌 어떻게 해야 돼? 잠시만. 베스트가 절로 가. 파파야, 2대1이 알지?
미안해.
응?
아, 2대1이라고. <laughs> 근데 이거 그냥 시작하면 되나?
응, 응.
조합은 어떻게, 영웅 픽을 어떻게 해야 돼? 하나로만 할래? 뭐 할래? 하나 하면. 아니면은 그냥 다 풀을까? 영웅 픽을? 그게 더 재밌지 않을까?
음.
다 풀었어.
영웅 픽을 다 풀어보고 해보자.
탐사기지
근데 이거 섬멸인데.
너희 곁을 걷는다.
베스트님,
개떨려.
네.
내일 배치 보세요?
채팅으로 와, 채팅.
네?
내일 배치 봐요? 내일 배치 볼 거예요?
모르겠어요. 배치 언제 봐야 될지. 배치 언제 봐야 되지?
내년에 봐, 내년에.
내년에?
응.
<coughs> 수능 끝나고?
지금 보면 망해. 지금 보면
뭐야, 왜 나 이거야?
뭐야, 한조야.
나 왜 이거야?
잠깐만.
1.
4300이 아니야, 2300 나와.
그럴 수도. 뭐야, 뭐.
<laughs> 아니, 왜 두 명 조합 왜 저래? <laughs> 차라리 탱커를 하던지.
어, 뭐야, 개 아파.
탱커 해도 돼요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왼쪽 밑에 트레, 1층, 뒤, 아래, 트레.
위아래?
치료를 시작할게요.
아, 뒤 아래. <laughs> 우리 뒤에 아래, 저기 아래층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오른쪽 1층.
야, 어그로 끌고 있습니다. 빨리 쏘십시오.
한조 문에 있고, 얼음 뒤에 트레 있어.
어디가 아프세요? 공격받고 있어요.
도망가.
공격력 증폭.
도망가. 나는 머리 내밀어줘야 될 거 아니야, 인간적으로.
응, 안 잡혀. 응, 안 잡혀.
피 풀피 됐고.
아, 슈뱅.
아, 이거 안 조졌다.
무빙 쳐, 무빙 쳐.
제껴!
아우, 아우, 야우. 피가 2야. 아니, 2래 20이야. 엄마, 아빠. 와, 이걸 맞춰. 파파야, 즐거웠다. <laughs> 야, 너무 잘해. 진짜.
미안해, 더는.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아, 안 되겠다.
선택하십시오.
그가 왔다.
그가 왔다고?
혹시 내일 배치 보실 거면 부계 같이 보실래요?
이게요? 그래도 되고, 근데,
부계로 이거 말고 다른 아이디.
네.
그걸로 같이 보실래요?
근데 내일 여자친구랑 놀 것 같아요. 예.
아, 그래요? <laughs>
나중에라도.
아, 오케이.
네.
허리 성거워졌다.
와, 모이라 했어. What?
네.
응? <laughs> 뭐라고요?
뭐 하세요?
원해.
빨리, 빨리 살아나세요, 다시.
부활해줘.
에, 에, 에.
<laughs> 아이, 쓰레기야!
<laughs> 뭐야?
<laughs> 거기, 야, 시체다가 청소, <laughs> 뭔데?
어?
점수
아, 진짜.
너무하네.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안 되겠다.
한번 틀어 들고 오셈.
선택하십시오.
가자, 파파야. <laughs> 포커싱 가자.
네, 똥땡에 둘 가면 바로 혼란 오거든요?
아, 진짜 존나 웃기네.
1. 전투 시작. 매치 포인트.
뭔 조합이야, 저거. 인디아?
<laughs> 야, 루떼기다. 이겼다. 가자. 어디있어, 루떼기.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야, 루떼기 먼저 잡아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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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어?
잠시만! 아, 뭔데? <laughs> 송하나님.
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. 뚫어보시지.
아, 너무 웃기네. 윈디 하다가, 하려다가, 진짜. 역으로 두들겨 맞았네.
패배.
첫 잠.
너무하네.
너무하네. 뭐야, 우리 힐러 누구야? 우리 힐러 너무 못했다.
최고의
아니, 에바야. 진짜 한조 개 잘하심. 봐봐. 말이 안 된다니까? 이게 맞아? 나 안 맞았어.
근데 빵.
미안, 파파야. 난 최선을 다했다.
저기 배그하러 가고 싶다.
뭐가 미안, 뭐가 미안.
배그? 4인큐 배그 고?
사실?
나 밥 먹을 거임.
어, 아, 밥 먹을 거야? 아, 먹으면서 하세요.
그럴까?
응, 응.
그럴까?
가자, 배그하러 가자.
응, 배그하러 가자. 가자, 가자.